맥도날드에서 햄버거 세트 쿠폰으로 찾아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준비됐습니다.
네.
이쪽에 흰색 칸으로 이동해주세요.
자, 유미유미 방장님께서 주신 불고기 버거 세트 지금 맥도날드 맥드라이브 코스로 해서 지금 왔습니다. 네.
세트 두 개 맞으세요?
두 세트. 네. 다 들은 거예요, 두 세트가?
음료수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맥드라이브 두 세트를 자,
빨대 주세요.
드라이브 스루 해가지고 지금 해변으로 갑니다. 바닷가로 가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맥드라이브 코스에서 지금 네, 맥도날드 불고기 세트 두 세트를 주문해서 해변으로 가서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햄버거 불고기 세트 두 개와 자, 이렇게 음료수 두 개, 감자튀김 두 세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안산 대부도 방아머리 해변인데요. 자, 이렇게 먹고, 자, 먹고 해루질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자, 햄버거, 불고기 버거. 자, 유미유미 방장님 잘 먹겠습니다. 주신 햄버거와 네, 유미유미 방장님께서 주신 불고기 맥도날드 불고기 세트입니다. 네, 자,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바다에 가서 동죽잡이 해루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햄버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자칩이랑 네, 이렇게 간단하게 햄버거 요기를 하고 해루질 하러 바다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아, 맛있습니다. 예. 아, 불고기 버거, 불고기 버거입니다. 네.
유튜브 하나만 먹네.
자, 불고기 버거, 햄버거 세트 잘 먹겠습니다. 네, 유미유미 TV 유미 방장님께서 주신 불고기 두 세트를 교환해가지고 안산 대부도의 방아머리 해변으로 왔습니다. 요거 먹고 해루질 하러 가겠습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네. 자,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자칩입니다. 자, 감자칩도 맛나게 맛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